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약할때 강함되시네 라는 씨씨엠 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곡에서는 어, 주의하실 것이 오늘 새로운 조표 C 플랫 어, 해주는 C 플랫 조표를 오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만 주의하시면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C 플랫 조표는 자, 사분의 사박자 앞에 저번에는 파샵을 전체적으로 해주는 파샵 조표였잖아요. 그런데 오늘은 자, 요 small b처럼 생긴 소문자 b처럼 생긴 그 표시가 사분의 사박자 앞에 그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또 구멍이 하얗게 뻥 뚫린 위치를 잘 보시면 C 자리에 그 표가 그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C가 나오면은 C음에 그려져 있기 때문에 C가 나오면 C를 치시는 게 아니라 자, C 플랫. 자, 왼쪽 위쪽으로 검은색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. C 플랫은. 자, 그래서 C에서 왼쪽 위로 올라가면 C 플랫. 자, 이걸로 다 바꿔주시면 돼요. C가 나왔다. 그럼 이걸 치시는 게 아니라 이 C 플랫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요것만 주의하시면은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곡을 선정한 이유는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 처음부터 끝까지 코드 진행이 똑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, 멋지게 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자, F 코드를 먼저 보시면 자, 이렇게 해서 F 코드를 여러분들이 쉽게 치실 수 있어요. F 코드는 배웠기 때문에 쿵, 쉼표 있기 때문에 왼손이 그냥 쿵, 약할 때. 그리고 자, E C 코드. E C 코드는 미솔도입니다. 그런데 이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느냐? 제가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자, C 코드 원래 재료는 C 코드예요. 그런데 자, 변신을 하는데 여기에서 시키는 대로 악보가 시키는 대로 변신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자, 여기서 보면은 옆에 E가 있죠. 그럼 이 음을 맨 밑으로 놓은 C 코드를 쳐라 이 말이에요. 그러면 근데 지금 제일 밑에는 도가 C가 맨 밑에 있잖아요. 그러면 안 돼. 그래서 자, C를 들어주면 자, 이 코, E가 맨 밑으로 오게 되고 나머지 구성음 이건 원래 있었던 거죠. 자, 미솔 그 다음에 C 코드는 도미솔이니까 지금 어, 누가 빠졌니? 저요. 도가 빠졌죠. 그러면은 도를 위에 쳐주시면은 이 C 코드가 완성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C 코드의 자리 바꿈 E C 코드가 어, 나오고 이렇게 치시면 돼요. 그런데 F 코드를 쳤습니다. 그러면 밑으로 살짝 손을 한 칸씩 내려주시면 E C 코드예요. 그래서 F 코드 쿵, 약할 때 강함 되시네. 자, 여기서 쿵.
약할 때 강함 되시, 그리고 D 마이너 코드 알죠? 네, 나의 보 두 번씩 치시면 돼요. 우선 쿵, 나의 보, 그리고 에프씨 코드 배가 배가 되신, 그리고 B 플랫 코드는 자 쉽습니다. 자, B 플랫은 그냥 B음에서 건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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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선 하시고 B를 거기 위에 또 플랫이 그려져 있죠. B, 알파벳 B 옆에 small b가 그려져 있으면 그냥 C 플랫으로 옮기시면 돼요. 왼손을. 그래서 쿵 이렇게 주, 주나의 하고 에프씨 코드 뭐 하고 여기서는 모든 에프씨, C 그리고 또다시 에프씨 하고 C 하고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 왼손을 자 코드 진행하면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왼손이 먼저 쉼표니까 쿵, 약할 때 강함 되시 D 마이너 F C B 플랫 F C 코드하고 C 코드하고 다시 F C 펼쳐서 C 코드 모으고 요렇게 요렇게 치시면 돼요. 자, 왼손을 계속 요렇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돼요. 왜냐, 어차피 두 번째, 세 번째 줄이 다 똑같거든요. F, C, F, C 이렇게. 자, 그러면 오른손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손은 첫 박이 자, 이렇게 갈매기처럼 생긴 거 사 분 쉼표라고 예전 영상에서 배웠습니다. 그러면 사 분 쉼표기 때문에 치지 않고 우선 기다리는 거예요. 왼손이 쿵 혼자 치고 그동안 기다렸다가 쿵 하고 두 번째 쿵 할 때 약할 때, 자 이렇게 약할 때, 자 삼 번으로 시작하시면 돼요. 이 곡은 멜로디 라인도 첫 번째, 두 번째 줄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삼 번, 삼 번으로 시작을 하면서 올라가 그냥 세 개를 다 치시면 돼요. 쿵 하면서 쿵, 약할 때 이렇게 한번 치시면서 약할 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씨 코드 밑으로 한 칸씩 벌리면 되죠. 그러면서 강함 솔 솔 두 개 들어가고 팔분음표 두 개 들어가면 돼요. 강함 파미 이렇게 쿵 약할 때 강함 되시 그리고 D 마이너로 가서 네 하고 또 쿵 할 때 세 개를 치면 돼요. 올라가, 그죠? 파, 파솔라 그리고 에프씨 코드 펼치면서 도, 도, 파, 미 쿵 하면서 두 개씩 쿵 하고 그 다음에 우리 B 플랫 코드 이렇게인데 B를 플랫 해주라. 그래서 이렇게 레, 레, 미, 파 이렇게 이 번으로 레, 레, 미, 파, 파, 미 여기서는 쿵, 쿵 하고 C 코드로 또 바꿔주래요. 그래서 시키는 대로 악보가 미 하고 다시 펼쳐서 파. 여기서는 붙임줄이 있기 때문에 파 치고 왼손이 치고 솔 파, 은 솔 파, 한 번 더 치고 치고 나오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그 다음 줄 쿵. 주 안에 E C 코드 밑으로 하나 펼치면 D 마이너 또 세 개씩 쿵 하면서 세 개를 다 치고 F C 하면서 도, 도, 파, 미, B 플랫 갑니다. 또 세 개를 파, 미, F C 하고 여기서는 그 다음으로 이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코드가 B 플랫 C 여기만 좀 달라요. B 플랫 한번 C 한번 누르고 그리고 다시 또 코드가 똑같아져요. 그래서 삼 번으로 라를 치시면 돼요. 라, 라 두 박자니까 왼손을 두 번씩 치고 어린 양 하고 또 B 플랫 갑니다. C. 자, 여기에서는 C가 나왔죠. 그러면 우리가 C를 치지 않고 C 플랫을 치기로 약속을 했어요. 그래서 C 플랫, C 플랫, F, C, C. 그리고 다시 벌려서 여기서도 붙임줄 나오니까 왼손이 치고 은시라, 은시라, 솔 하고 도돌이표가 있습니다. 그럼 다시 예수로 갑니다. 예. 수 삼 번으로 시작하시면 돼요. 일 번, 오 번, F C 하면서 두 번, C 플랫, F C, C 하고 F C로 끝나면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멜로디 연습을 많이 많이 하시면 어, 멜로디가 어쨌든 주인공이잖아요. 그러니까 멜로디 표현을 많이 하시고 또 가사가 너무 좋잖아요. 가사를 많이 많이 생각하시면서 멜로디의 그 느낌을 표현해내려고 하시면 더 멋지게 음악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계속해서 화이팅입니다.